네, 안녕하십니까. 세상 읽기의 심리학자 김태형입니다.
반갑습니다. 김진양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laughs> 네, 네.
자, 들을 말이 참 많은데 여쭤보고 싶은 내용, 질문도 많고, 근데 현재 제일 중요한 이슈는 트럼프 같아요.
네. 트럼프.
예, 트럼프가 사고를 제대로 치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laughs> 하루하루가 다이내믹합니다.
<laughs> 그래서 예, 예, 그래서 미국에서도 지금 놀라는 분위기인데 하도 밀어붙이니까.
예.
자, 우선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이 돼서 지금 막 뭔가를 밀어붙이고 있어요.
네. 예.
그렇다면 트럼프는 도대체 뭘 추구하느냐?
네.
그런 걸 이제 개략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 주십시오.
트럼프의 귀환. 1기 트럼프 4년하고 4년간의 또 와신 상담이 있었죠. 2기 트럼프. 우리 다들 아시다시피 트럼프 MAGA를 이야기하죠.
예.
근데 대선 슬로건이 뭐 Make America Great Again MAGA였어요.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 잘 분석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미국 위대하게 이러면은 선민에 찌들어 가지고 다시 미국 패권 막 생각하잖아요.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라고 트럼프가 이야기하는 것은 이미 미국은 위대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엄청나게 추락했다는 뜻이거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걸 다시 재건해야 될 필요성이죠. 저는 그래서 매우 수세적 입장에 나온 슬로건이 MAGA 같아요.
그렇죠.
이 지점을 제대로 봐야 되는데, 근데 저는 좀 독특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음,
네오콘 개혁 이야기하고 군사적 팽창 안 하겠다 그러는 건, 즉 트럼프의 당선, 1기 당선과 2기 당선이 트럼피즘 그러잖아요.
음,
트럼피즘 자체가 전통적 미국의 퇴조, 몰락을 상징하는 사건인데, 그래서 트럼프는
음, 네, 음,
왜 미국이 몰락했는가라는 이유를 전통적인 지난 70년, 80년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일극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군사적 팽창주의가 미국이 퇴조할 수밖에 없었던 한 원인으로 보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
네, 네, 음,
그래서 군사적 반팽창이면 세계경찰 하지 않겠다라는 거라면, 소장님, 저는 한미동맹에 딱 포획이 돼가지고 전쟁체제를 못 끝내고 있는 분단체제 80년 역사가 트럼프의 이 기조하고 살짝 결부된다면 우리한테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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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clears throat> 큰 기회가 될 것이다.
예, 예.
자, 그러니까 어쨌든 트럼프는 지금 제국의 추락, 미국 패권의 추락을 기정사실화 시키고 받아들이고 있다.
네. 네. 예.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고, 그런 점에서 우리가 여태까지 남의 나라 가서 전쟁하고 세계를 지배하려고 하고 하다 보니까 나라가 개꼴이 되었으니까 좀 그만하자.
예.
이제 다 빼자. 근데 그거를 추진했던 중심 세력이 네오콘이지 않습니까? 아, 예, 소위 트럼프, 네, 트럼프 진영에서 deep state라고 부르는 쪽.
군산복합체, 언론, 학연 엄청나죠. 네.
그래서 트럼프가 추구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쨌든 추락하고 있는 미국을 재건한다.
재건. 재건의 방법이 좀 달라요.
조금 달리 얘기하면 미국의 패권 추락은 기정사실이고 연착륙을 시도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그 바이든 쪽은 경착륙으로 달려가고 있었는데,
몰락하는 길로 막 엑셀레이터를 밟고 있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렇죠.
조금 이제 기조를 좀 바꾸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트럼프는 기존의 미국 주류 세력과는 좀 다르다. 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요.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네. 좀 구체적으로 핵심 공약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예. 이제 많은 공약이 있는데 진짜 핵심은
음,
방금 말씀하신 연장선에서 트럼프도 인정합니다. 그리고 루비오부터 충성파들을 국무, 국방 쫙 다 이렇게 포진시켰는데 이들의 말이 재밌어요.
네, 예.
미국 일극 패권 아니라는 거예요. 다극이 이미 맞다고 하는 거예요.
루비오가 다극화란 말을 썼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야, 얘들 똑똑하다.
<laughs>
미국이 야, 참 자존심 많이 구겨졌겠다.
음, 음,
인정한다는 거죠. 자, 연장선에서 유추할 수 있는 핵심 공약 이런 것들이 있어요. 뭐 보호무역이다, 불법 이민 건절이다 막 있는데 제 눈에 확 들어왔던 것들은 전쟁 종식, 군비 축소, 네오콘 deep state 개혁하겠다, 대북 대러시아 관계 개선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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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크라이나 전쟁이든 어디든 전쟁 좀 그만하자.
음,
전 세계 800개 미군 기지에 있는 우리 청년들 좀 이제 좀 불러들이고 싶다. 야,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냉전체제, 신냉전까지 70년 미국의 일극체제를 만들기 위해서 있었던 그 시스템 하루아침에 바꿔내지는 못하겠지만 그 기조가 미국의 퇴락을 가져온 조건으로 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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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전쟁 종식, 국방비 축소, 네오콘 deep state 개혁, 우리한테는 이 지점이 요 지점만 잘 살릴 수 있다면
음, 음, 음,
80년 전쟁체제, 80년 분단체제 내지는 대한민국의 주권이 한미 관계 속에서 주한미군 주둔군 지위협정이라든가 방위의 분담금 문제라든가 작통권 문제라든가 불평등 한미 상호 방위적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잘만 하면 해소할 수 있는 것이 트럼프의 이 기조하고 맞물리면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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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사실 트럼프가 꼴통짓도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이상한 대통령이죠.
이상한 대통령.
<clears throat> 꼴통짓도 많이 하는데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될 것, 또 이용해야 될 것은 트럼프가 전반적으로 미국이 여태까지 추구해왔던 패권주의를 포기하려고 한다.
네네. 네. 예. 예. 퇴조.
접으려고 한다.
예, 퇴각.
예.
현실에 맞게끔.
그런 기조에서 본다면 사실상 미국 패권주의가 만들어낸 세계의 그 강력한 전선이 있지 않습니까?
네.
우크라이나, 중동, 한반도, 대만, 동아시아 쪽. 근데 지금 중동은 일단 휴전이 됐고요. 우크라이나 전도 거의 종식 단계로 가는 것 같고, 네, 끝났다고 봐야 되겠죠.
실질적으로 거의 끝났다고 봐야죠, 이제. 예.
그럼 남은 건 바로 이제 동아시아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기회를 포착해야 됩니다.
그렇죠. 요거를 트럼프가 마저 할 수 있게.
예, 우리가 도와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려는 의욕은 있을 테니까.
트럼프를 도와주는 게 아니고 트럼프의 곧 정책을 <laughs> 도와줘야 됩니다.
음. 그렇죠. 동아시아에서도 긴장을 완화시키려는 정책, 패권을 놓으려는 정책, 요거를 이제 좀 우리가 활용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트럼프 집권 취임 때까지 제프리 삭스 교수도 이야기하다시피 바이든 말기에 소위 말하는 그 네오콘들이 CIA가 USAID, AID 이런 애들이 얼마나 많은 트럼프가 집권하더라도 전쟁의 틈바구니에서 늪속에서 못 헤어나게끔 얼마나 많은 장난을 쳤습니까?
네. 음, 음, 못 나오게 하려고. 맞습니다.
우리가 예측했던 대로 다 그대로였는데 트럼프는 직격탄 날리고 있어요.
어, 네.
너무 잘 읽고 있죠.
네, 맞습니다. 지금 보니까요. 트럼프가 2기를 시작하자마자 그냥 불도저같이 개혁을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 준비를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엄청 준비 많이 했어요. 즉흥적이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동안 이를 갈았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4년 동안.
예.
특히 CIA, USAID, 국제개발처라고 하는데, 여기를 막 지금 작살을 내고 있습니다.
예.
<laughs> 네,
저는 가장 충격적인 사안이 이 사안이에요.
네. 아, 그렇습니다.
CIA.
예.
CIA가 어떤 곳입니까?
뭐, 세계를 손바닥에 올려놓고, 예,
전 세계에서 미국의 군사적 패권, 정치적 패권을 만들었던 게 CIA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CIA 전 직원들 대기발령 내면서 10개월치 연봉 줄 수 있다?
음, 음,
엄포를 놓고 지금 개혁하겠다라는 거. 일론 머스크가 정부 뭐 이렇게 효율부 수장으로서 치고 나가는데, 야, 이거는 대놓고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조차 다 함께 CIA가 지금까지 무슨 짓을 했는지, CIA가 USAID 그 많은 <laughs> 국제개발처라 그랬지만은 전 세계 수많은 소요 사태, 반정부 시위, 쿠데타, 민주주의 정부들 다 개입해서 친미정권 만들기 위해서 있었던 수많은 범죄 목록들을 다 리크하면서, 이건 미국의 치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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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폭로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음, 음, 네, 네, 음, 음. 그렇죠. 다 드러내고 있죠.
미국의 치부잖아.
음,
그걸 다 드러내놓고 CIA 개혁하고 USAID 혁파하고 범죄 집단이라고 막 이야기해버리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laughs> 사실 USAID가 한국의 극우에게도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야 다 알겠죠.
음,
일론 머스크도 이야기가 다 진짜 충격적인 거. 전 세계 83개 정부 쿠데타와 정부 교체에 CIA가 개입했다.
음, 음, 개입했다. 예.
너무 충격적인 것은 우리 말을 했었거든요. 저는 이걸 어느 방송에서 한번 했던 적이 있는데,
음,
트럼프 COVID 19 관련해 가지고 이
19, 예. 음,
중국의 우한 연구소에서 발생했다라는 건 다 나왔었잖아요.
네.
그거를 CIA, USAID 자금이 수천만 달러가 지원이 됐다?
음, 음,
이거를 일론 머스크하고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예.
이거는 전 세계를 수백만이 죽었잖아요.
그렇죠. 그걸로 또 백신 장사에서 돈 많이 벌었고,
이 사실만으로도 전 세계가 지금 경악스럽지 않아요?
어,
그 3, 4년 동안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을 죽게 했던 COVID 바이러스 관련해가지고 미국의 CIA 산하의 나름이 USAID의 수천만 달러를 지원받았다?
음,
이건 뭐죠?
뭐, 사실상 미국이 만들었다. 이렇게, 예, 예, 의심을 했었죠.
우리 사실 어느 정도 인정, 그렇게 의심했었잖아요. 저거 작업이다.
예, 어, 어,
작업이다. 생물학전 관련해가지고 분명히 작업일 거다 했는데 이거를 트럼프 정부의 핵심 수장들이 대놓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럴까요.
범죄 집단이라고 얘기해버리죠.
예,
저는 이 일파만파 이걸 이후에 전 세계가 지금 트럼프를 바라보는, 그러면서 한편에서는 가자에 대해서 엄청난 말 폭탄을 냈는데 저 트럼프의 엄청난 드라이버는 매우 오랫동안 준비되어 있다.
네, 음,
여하간에 미국의 전 세계 리더십은 퇴락하고 있고 미국 트럼프는 새로운 미국을 뭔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음, 네,
네오콘들의 신냉전 정책을
음,
끊어버리고 더 이상 다른 나라에 관심 안 가지고 미국 챙기겠다. 이것도 미국 우선주의거든요.
네,
미국 챙기겠다 그럴 때 북미관계 정상화라든가 한미동맹의 수많은 이 문제들조차도 퇴조할 수 있겠다.
음, 음,
그리고 트럼프는 CIA 개혁, 수만 명의 직원들을 해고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정도의 용기면 북측과 관계 정상화는 주한미군 빼는 문제는 제가 보기에는 훅 갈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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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과연 그동안 떠들어왔던 말을 실천에 옮길 것이냐라는 사람들의 의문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근데 지금 하는 짓을 보니, <laughs>
상상 초월이에요. <laughs> 하는 짓을 보니.
하는 짓을 보니,
하는 짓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진짜.
정말, 아, 하려고 하는구나. 자기가 한 말을 실천에 옮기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지금 속도가 아주 빠르고, 뭐랄까요. 충격적입니다, 사실.
근데 선생님 보세요.
음, 예,
이게 뭐 어떤 충격파냐. CIA를 건드려요.
예,
뭐 다 없애지 못할 거야.
음, 예,
충성파만 남겨가지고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마어마한 수만 명의 직원들 대기 발령시키면서 만약에 한 30% 정도를 만약에 정리한다?
음, 네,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전 세계에 던지는 메시지 플러스 실질적으로 향후 10년, 20년 정도의 미국의 대외 전략 베이스가 사라지잖아요.
네, 그렇죠.
기본적으로 퇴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세계 지배 체제가 무너진 거죠.
그렇잖아.
예,
이거는 CIA를 가지고 전 세계의 패권을 유지했는데
어, 어,
그만큼 그 직원들 줄여버리면 확실하게 미국을 챙기겠다는 것이거든요.
네. 남의 일 신경 안 쓰겠다.
여기에서 전 세계에서 한미동맹이 딱 묶여가지고 전쟁체제 딱 갖춰가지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우리의 운신의 폭이 진짜 한쪽에서는 식민지다 한쪽에 예속국이다라고 말을 들을 정도로 심각했는데 이거 정상화시킬 수 있는 계기를 찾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이 지점.
이걸 잘 활용한다면 지금 어쨌든 트럼프가 하는 짓을 보아하니 <laughs> 예, 보아하니 그 한반도 평화 문제도 말씀하신 대로 좀 급진적으로 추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하는 짓을 보아하니 상상 초월입니다. 지금 계속 접촉을 하는 모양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북측은 이렇게 진정성을 보겠다고 이러고 있는데 트럼프의 저 액션에 대해서는 북측도 굉장히 이렇게 예의주시 alert를 하고 있는데 과연 트럼프가 일기 때처럼 이 네오콘들을 넘어설 수 있을 것인가?
아, 음, 어, 음, 네,
소위 말하는 미국의 군산복합체는 학, 산, 제조업까지 그리고 언론까지 완벽한 체제가 저 체제인데 뭐 트럼프가 이기려 들었다 하지만은 얼마나 힘이 세가지고 그들 이길 수 있겠냐.
음, 그렇죠. 예, 음,
그러나 진짜 상상 초월의 파격적인 계획적 조치를 하고 있는 건 맞다.
음,
예의주시하면서 뭔가 좀 기다리고 있지 않겠는가.
아, 다 잘하는지 보려고.
트럼프가 자기가 내건 핵심 공약들을 진짜 성공시키려면은 파격적인 조치를 할 수 있겠죠.
음, 네, 그렇죠.
CIA 개혁만큼이나 저는 확 할 수 있다고 보고 그 부분을 도와주는 것 우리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어, 음, 그렇죠. 트럼프가 그동안 그 한반도 평화와 관련해서는 우리한테 상당히 의미 있는 주장들을 해온 게 있습니다.
예.
예, 그 대선 후보 시절부터 <clears throat> 꾸준히 유세 때마다 북과의 관계가 좋다, 자기는.
예.
김정은 위원장과의 관계가 좋다. 그리고 핵을 많이 가진 사람과 사이좋게 지내는 건 좋은 일이다.
가지고 줄 수 있다. 예.
아, 이렇게 이제 얘기하면서 그리고 취임 직후 곧바로 북미회담 하겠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예.
그 다음에 북미회담을 추진할 수 있는 사람들을 대거 배치해놨습니다.
네. 진짜 충성파들입니다.
네네네, 충성파들.
예.
자, 이런 상황이다. 그렇다면 트럼프 1기 때와 달라진 것은 트럼프 1기 때는 트럼프가 공화당 내에서도 소수파였기 때문에, 예, 마이너였기 때문에 사실상 주변의 네오콘들한테 포위당해 있었어요.
마이너였죠.
그래, 예, 그래서 북미 정상회담을 개인적으로 하고 싶었으나 예, 네오콘들의 방해를 못 넘어섰는데 예, 트럼프 볼튼을 그렇게 증오하는 것이 <laughs> 저놈 때문에.
힘이 없었죠. 힘이 없어서 끌려다녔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잘해야 되는데요. 소장님, 기억을 더듬어 보면 2018년도에 우리가 4.27 판문점 선언했었죠.
음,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정은 위원장하고 9.19 평양선언, 6.1 싱가포르 합의.
예,
사실은 아까 소장님 말씀 중에 한반도 평화의 문제의 관점에서 보면 트럼프는 독특하게 어떤 긍정적 조건들을 깔아준다 그랬지 않습니까?
네.
제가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 트럼프 1기 때 그나마 사상 최초의 북미 정상회담이 열렸죠.
그렇죠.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4.27 판문점 선언에서 올해 안에 종전선언하자, 평화협정을 체결하자, 즉 문 대통령께서 종전선언과 평화협정을 북에 줄 수 있었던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선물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용인했기 때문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종전선언과 평화협정을 제안하고 전 세계 비핵화를 주장하는 북을 한반도의 비핵화로 묶어달라.
음, 음,
이게 있었기 때문에 4.27 판문점 선언이 가능했었거든요.
그렇죠.
물론 9.19 평양선언까지 쭉 갑니다만은 그때 존 볼턴, 폼페이오 이 네오콘들한테 딱 포박이 돼서 결국 하노이 no deal로 귀결이 됐고, 트럼프는 당시에 김정은 북측 위원장한테 굉장히 미안해하면서 그 이후에도 그때 내가 진짜 김정은 위원장한테 못할 짓을 했다.
음, 네, 네, 음, 네, 네, 그렇죠.
그런 4년의 시간이 있었죠. 이번 2기 때는 반드시 하려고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한이 좀, 저 한이 맺힌 느낌이 있어요.
반드시 하려고 할 거예요.
저 트럼프한테.
이 사람은 승부사적 기질이 있잖아요.
<laughs> 예,
협상을 즐기고 자기가 설정했던 목표를 반드시 달성해야 되는데 그땐 실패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번 대선 정국 내내 김정은 만날 것이다.
음, 음,
김정은 높이 평가하면서 반드시 만날 것이다. 계속 얘기했거든요.
음, 음, 네, 음,
지금도 계속 추파를 던지고 있어요. 만날 것 같아요. 다만 북은 바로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아무것도 없는데 나오진 않겠죠.
그렇죠.
예.
트럼프가 선제적으로 북이 진짜 원했던 것은, 북이 미국에게 트럼프한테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음,
실질적인 평화잖아요.
네,
실질적인 적대관계 정산. 적대관계를 놔두고 뭘 관계 정산하자는 이야기냐.
음, 음,
실질적인 평화.
음,
라면은 트럼프가 북에게 실질적인 평화를 나는 추진하겠다라는 의지를 계속 보여줘야 북이 관심을 가질 것이다.
음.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뭐 아직도 뭐 비핵화 협상이었다.
뭐, 예를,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던데 일부의 전문가들이.
음, 끝났죠.
그런 시절이 끝났잖아요. 그런데 트럼프가 자기의 공약을 지키고 자기의 마가를 위해서라도 북측과의 관계 정상화가 필요합니다.
예. 음, 필요하죠. 네, 맞습니다.
이거는 북이 필요한 게 아니고 가장 절박한 건, 좀 더 절박한 건 트럼프예요.
음, 음, 네,
트럼프가 필요하기 때문에 자기가 북미관계 정상화를 이야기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자기가 북미 정상화가 필요하다면 북이 필요한 실질적인 평화와 관련된 조치들을 툭툭 내놓으면 저는 북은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음, 호응할 수 있다.
예.
뭐, 이를테면 이번에 3월 달에 시작하기로 예정되어 있는 한미연합훈련, 이걸 중지한다든가.
그 훈련 안 하면 돈 버는 거잖아요.
그렇죠. 트럼프는 좋아하겠죠.
트럼프는 돈 버는 거 좋아합니다. 그 훈련 수억 달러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안 하면 그만큼 세이브 하잖아요.
음, 그렇죠.
트럼프 안 할걸요?
그러니까 적대 정책을 그렇게 처리하는 모습을 가시적으로 보여주면서 성의를 보여줘야 회담이 성사될 수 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한미 뭐 군사훈련 이거 안 하는 것만으로도 북한테는 굉장한 메시지죠.
음, 음, 그렇죠.
자, 뭐 할 얘기가 참 많지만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